야, 진짜 비밀기지야. 좋네요. 로맨스구나.
ダニ
밖에는 뗏목까지 있어 다니.
にゃ
<laughs> 그 뗏목은 뭐다 직접 만들었어냥.
ししし
씨씨씨, 어른들에게는 비밀이야.
ラジャー。
물론입니다.
オーケー。
그럼 바로 3인의 첫 모험이야. 이번에는 어디에 가는 거야? 뜨근뜨근 뜨근뜨근. 이나오가 들고 온 잡지에 써있던 미스터리, 그걸 해결하자고. 어우, 어떤 미스터리인데?
ウィス。
그럼 바로 눈을 체크합시다. 어디 어디? 오, 이번에는 폴터가이스트 특집입니다. 폴터가이스트?
にゃん
폴터가이스트?
ウィス。
아무도 없는데 가구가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피아노의 소리가 울리거나 하는 겁니다. 무섭잖아 이거. 그러면 씨씨씨, 뭔가 재미있을 것 같은데?
ししし。これは
눈에 따르면 그 폴터가이스트가 바로 이곳 세인트 피너츠버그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うそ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스트 카슈 지구의 북쪽 브로콜린 힐즈에 있는 오래된 저택이라고 누에는 적혀있네요.
ゴーゴー。
좋아, 거기로 가보자고. 응. 폴터가이스트의 진실. 오케이, 미스터리 퀘스트인데 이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브로콜린 교회였나요? 여기가 이스트카슈 지구인데요. 여기에 북쪽에 있다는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은 언제 봐도 달리기가 참 빨라. 자전거를 쫓아오다니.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게 교회고요. 그 다음에 묘지 아니야? 묘지? 야, 기분 나쁘게. 응? 호수에서 무슨 거품이 일어나고 있어, 무섭게. <laughs> 연못에서. 응? 야야, 왜 이렇게 안 가죠? <laughs> 왜 이렇게 안 가죠? 오케이. 자, 여기가 아니고 이쪽 길에 따라서 북쪽으로 올라가야 되네요. 아, 저쪽에 있네. 저택이 있네, 저쪽에. 누군가 있는데 지금 문 앞에? 아, 이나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요괴워치 랭크를 B 랭크로 만들어야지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요괴워치 그 랭크 올리는 것은 따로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내용이 그렇게 재밌는 건 아니고 조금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도 요괴워치 랭크들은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절대 안 지쳐 드링크. 자, 그럼 들어가죠. 열쇠가 잠겨있다. 기껏 왔는데?
うん？
어라? 열쇠가 잠겨있는 것 같아.
에이, 그럼 들어갈 수 없지 않습니까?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왔는데 들어가는 것조차 할 수 없을 줄은 너무 슬픕니다만.
うん。
응? 거기에 뭔가 써있지 않아? 응?
あ、
아, 진짜야. 그러니까 4개의 암호로 문은 열린다. 암호는 색이 다른 묘의 뒤편. 그리고 암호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라고 써있는 것 같아.
なんですと。
멋지? 암호라고요? 그럼 그 암호를 찾아서 안에 넣으면 되겠느냐? 말이 쉽지.
なに。
그렇지만 색이 다른 묘라는 거 무슨 말이지 다니?
うん。
묘라면 교회 묘지에 많이 있지만 가볼까?
お、
아, 확실히 오는 도중에 있었네요. 아까 기분 나쁜 곳. 응, 우선 교회에 가서 찾아볼까?
ちょっと。
그만두자고요. 뭐가 나오면 어쩌려고 합니까, 위수. <laughs>
ししし。
괜찮다니깐. 나쁜 짓을 하러 가는 게 아니고 말이지. 자, 어서 가자고. 충분히 나쁜 짓 같은데 남의 묘를 왜 구경하고 있어. 자, 밤중에 묘지에 가는데 참 기분이 나쁜데요. 그래도 뭐 가보죠. 그쪽에 암호를 풀 수 있는 단서가 있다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교회 뒤쪽에 있는 곳으로 가보죠. 맥은 힘들겠다. 자꾸 뛰어다니니까. 자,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암호는 색이 다른 묘의 뒤편으로, 암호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였네요. 그래, 색이 다른 묘의 뒤편, 색이 다른 묘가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이거 색이 다르잖아요, 조금.
あ、
어? 뭔가 메모가 있어. 이것이 암호인가? 암호의 메모에는 O 라는 문자가 써있네요. O? 폴터가이스트의 진실.
よーし。
이곳이 가장 서쪽에 있는 암호인 것 같네. O라는 문자가 있었는데 더 찾아보도록 하죠. 4개의 암호라고 했었죠? 이런 묘들이, 아, 여기 또 있네요.
やっただに。
암호 발견이야 다니? 아, 해냈네. 암호에는 뭐라고 써있어? P일까나? P. 자, 이번엔 P.
にゃーん。
암호라는 거 한 글자인 거는 양. 대충은 알 것 같은데 O, P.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응? 웬 요게 반응이지? 응? 뭐지? 어? 저쪽에 뭔가 움직이는 게 있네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한번 찾아보죠. 모체림자 아니야? <laughs> 모체림자 우리 지난번에 싸웠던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보게 되네요. 뭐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いいよいいよ。
이후후후. 나의 모습을 눈치챈 것은 당신이 처음이야. 태어나서 처음으로 눈치채줘서 뭔가 눈물이 나올 것 같아. 발견해줘서 고마워. 이것은 보답이다. <laughs> 발견해줘서 고맙대. <laughs> 불쌍해. 태어나서 처음으로 발견됐대.
あ
아, 암호를 찾았어. 이것은 숫자 3입니까, 위수?
おい。
그거 거꾸로 아니야? 이 녀석은 2라고. OPE. <laughs> 알 것 같아.
だに。
이것만으로는 무슨 암호인지 잘 모르겠어, 다니. 나는 알 것 같은데. OPE. 아, 여기 또 있다. 암호 발견. 뭐라고 써있을까나?
にゃ
N 이라는 글자가 써있었냥. OPEN. 오픈 아닐까요?
オーケー。
옆에 색이 다른 묘보다 이쪽이 동쪽에 있는 것 같네.
よーし。
이걸로 암호는 네 번째이니까 전부 모았네.
うーん。
그렇지만 이 네 개의 암호는 뭘 나타내는 거죠?
うーん。
그걸 몰라. 뭐 여기에서 생각해도 방법도 없고 일단 저택에 돌아가 보자고.
だに？
그게 좋을 것 같네, 다니.
う
응, 그것도 몰라.
ん。よーし。
오픈이라고 오픈. 암호를 넣으면 되는 거네.
にゃーん。
네 개의 암호 뭐였지냥?
えへん。
<laughs> 그건 저에게 맡겨주세요. 확실히 기억하고 있어요. 지금까지의 암호는 N, O, E, P의 4개.
おお。
오, 과연 내가 오픈이라고 알려줬잖아. 다음은 암호는 서쪽에서 동쪽으로 라는 것이었네요.
だに？
위수. 서쪽에서 동쪽에 있던 순서대로 암호를 나열해보면 되겠네, 다니.
オーケー。
좋아. 그럼 넣어보자고. 아, 내가 넣는 거야? 아, 암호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아까 서쪽에서 동쪽 순서대로 찾았으니까 OPEN, 오픈이라고 넣어보도록 하죠. 문이 열리니까 오픈이겠죠. 맞네. 어렵지 않네.
よーし。
암호는 OPEN, 오픈이네. 문의 열쇠가 열렸다. 오케이.
ししし。
해냈어.
なるほど。
오픈, 즉 열다라는 의미의 단어였네요. 위수.
だに？
문을 열기에는 어울리는 암호였네 다니.
ははははは。
알기 쉽다 한다면 쉽다지만 조금 너무 그대로인 것 같기도. 랄까 대체 누가 이런 암호를 걸어둔 거죠? 아, 그러게.
ゴーゴー。
안으로 들어가면 분명 알 거야. 자, 어서 들어가자고. 누군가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남의 집 문을 함부로 열고 들어가면 어떡해. 응? 누구야?
누구야?
え？
에, 그건 내가 할 말이야.
何？
라이언, 조수아에 데이비드까지. 네? 어째서 여기에? 조수아네요, 제가. 파란 머리가. 얘네는 뭐야, 친구인가 보지? 여기는 우리들의 비밀기지야. 요전에 놀러왔을 때 건물 안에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알았어. 그로부터 밤이 되면 모여서 여기에서 놀고 있어.
あ。
아, 그럼 입구에 아모리 만든 건 설마? 나에게 걸리면 그런 아모리 만드는 정도는 식은 죽 먹기라고. 네, 굉장하네요. 어른들에게는 얘기하지 마. 들키면 귀찮고 말이야. 어, 얘기할 리 없잖아.
あ？
아, 그렇다는 것은 폴터가이스트의 소문이라는 건 라이언들의 얘기였네. 아, 뭐야 그게 시시하게.
うーん。
아무도 없을 터인 저택에서 놀고 있는 목소리가 들려온다면 폴터가이스트라고 해도 오해받겠네요. 미스터리 해결입니다. 정말 이걸로 끝이야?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이건 또 뭐야?
この名探偵に解けない謎はあ りません。
이 명탐정에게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는 없습니다.
ささささじわっち解決。
우다다다다다다. 이거는 또 뭐야? 새로운 버전이네. 그렇다고 해도 폴터가이스트가 너희들에 대한 것일 줄은 말이야.
ははは は
미스터리를 기대하고 있었는데 조금 아쉽네요. 우리들도 설마 맥이 여기에 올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고. 역시 맥에게는 숨길 수 없구나. 우리들은 슬슬 돌아갈 테니 다음에 같이 놀자고. 응? 뭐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지금 뭔가 들리지 않았어? 설마 진짜 폴터가이스트라든가? 귀신의 집이잖아.
あ？
그럴 리 없다니깐. 소문은 라이언들의 얘기였고. 피아노 소리. 피아노가 울렸다고요.
何？
아무도 없을 텐데 어째서? 이거 역시 진짜해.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가 더 놀랐어. 어쩌지? <laughs> 랄까, 어라?
ん？
자세히 보니 이거 요게? 저기, 너는 누구?
아니야, 당신 내가 무섭지 않아? 꽤나 연기가 있잖아. 누래누래. <laughs> 나는 누래누래. 이 저택에 살고 있어.
へえ。
해, 그렇구나. 관심이 없어. 당신 마음에 들었어. 함께 폴 하지 않을래?
え？
폴? 폴? 자, 모두 가자고. 뮤직 스타트! 자, 여기서 아마도 리듬 게임이 시작이 될 텐데요. 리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거 웬 귀신의 집이야, 귀신의 집. 할로윈도 아니고. 딴. 오, 뭐야. 할로윈이야, 할로윈 완전. 딴, 딴. 누래누래 생긴 게 좀 무섭지 않아요? <laughs> 춤추는 게 근데 너무 폼이 이상해. <laughs> 애들 표정이 웃겨. 흥치뿡 케이키. 나머지 애들은 요게 이름들을 잘 모르겠어요. 보안관은 이름이 뭐였더라? 저 지퍼처럼 생긴 제 이름이 뭐죠? 베개? 네, 삭스네이크. 얘 이름이 뭐죠? 얘도 이름이 뭐야? 파티룸인가? 한국판 이름 아시는 분들 있으면 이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딴. 딴. 아, 인명견 뒤에. <laughs> 인명견 뭐야? 아, 뭔가 좀 으시시해지는데 소리가? 뒤에 있는 저 검은 건 뭐야 도대체? 아, 근데 노래가 나름 괜찮은 것 같아, 듣다 보니까. <laughs> 오케이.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하는 거야? 왜 이렇게 길어? 아, 또 해, 또 해, 또 해. <laughs> 자, 조금만 해보도록 하죠. 근데 이번 리듬 게임은 요괴워치 2에 비하면은 그렇게 어려운 건 없네요. 아닌가? 내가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익숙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네. 오케이. 뒤에 있는 녀석은 또 뭐야? 결국은 진짜 요괴가 있었네요. 즐거웠어. 그거 다행이야. 우리들도 엄청 즐거웠어. 또 놀고 싶어지면 오라고. 당신이라면 언제든지 환영할게. 춤을 잘 춘다면 하루에 한 번 좋은 것을 선물해줄게. 하루에 한 번 할 수 있나 보네요. 정말 해냈어.
ヘイ。
데브리, 괜찮아? 아니, 나만 두고 도망가면 어떡해 너희들. 모두들. 두고 가다니 너무한다고.
ししし。
미안하다니까 무사한 것 같으니 다행이네.
ははは。
혼자만 나오지 않아서 걱정했다고요. 아니, 그래도 버리고 가면 어떡해. 라이까 요괴가 엄청 많았냥. 응, 모두 여기에서 춤추면서 놀고 있었대.
だに。
라는 것은 진짜의 폴터가이스트라는 것은 요괴의 짓이었습니까, 위수?
ウィス。
그런 것 같네.
キバーミ
당신들도 폴하고 싶어지면 언제든지 와줘.
いき
그래 그래, 아침까지 밤새 놀자고. 렛츠 파티.
ま
폴?
う
폴터가이스트의 폴일까요? 이런 거 처음 폴 해봤는데 즐거웠어. <laughs> 폴.
ん。よろ。
매일 폴한다 해도 전혀 질리지 않아.
ししし。
쎄쎄쎄, 좀 전에는 놀라서 도망가 버렸지만 재미있는 녀석들이구나. 야, 도망간 주제에 무슨. <laughs>
にゃーん。
데브리 즐거워 보이는 양.
ウィス。
위수, 자연스럽게 친해진 것 같네요, 위수. 역시 요괴 마스터 데브리씨. 이렇게 금방 친해지다니 역시 굉장합니다. 아니, 요괴 마스터 아니라니까. <laughs> 계속 그래. 이건 또 뭐야? 핫? 알았어. 미스터리 해결. 미스터리 해결이 조금 더 늘어났네요, 사람들이. 자, 이렇게 해서 폴터가이스트의 진실이라는 미스터리 퀘스트를 해결해봤네요.
ししし。
쎄쎄쎄, 즐거웠어. 응. 이야, 노에 써져 있는 것이 사실이었네요.
だに。
놀랬어 다니? 모아왔으면서 몰랐던 거야, 냥?
ウィス。
지금까지의 노예 기사라는 거 전부 USA 미스터리였으니깐요. 확실히. 그럼 미스터리 조사도 즐거웠고 우선 일본으로 돌아갈까나? 계속 여기에 있을 수는 없고 말이죠. 그러게.
オーケー。
아, 그런가? 그렇다면 시계가게로 돌아갈까? 응.